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인천에서 사라진 동네의 사진 여행을 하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보여주는 사진은 도원역 앞에 있는 집들을 보여주려고 해요. 옛날에 찍어놓은 사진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도원역 바로 앞에 있는 집들은 대부분 다 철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집들은 철거 예정이 된 집들은 제가 이제 동영상에다가 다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보면 되고요. 이미 철거가 됐기 때문에 뭐 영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 찍어놓은 사진이 다행히 있어가지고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도원역 바로 앞쪽에 사진으로 추정이 돼요. 좀 약간 혼동되는 사진도 있는데 한번 그냥 참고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계단이 굉장하죠. 저렇게 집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생활이 이루어진 거죠. 제가 봤을 때는 도원역이 맞을 거예요. 좀 그렇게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쪽에도 아마 사진을 남기지 못했다면은 제가 아는 사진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것도 인천 도원역 앞쪽에 대한 사진으로서는 귀중한 자료가 될 겁니다. 네, 이 건물 확실히 기억이 돼요. 이게 바로 그 도원역 그 동산 거의 꼭대기 위에 있던 거예요. 되게 오래된 집이거든요. 오래된 건축물이거든요. 아마 이거 보면은 그 도원역에 살았던 분들은 아마 기억날 겁니다. 이거는 도원역 그 동산 위에 그 모습이에요. 예, 방금 그 건물의 측면을 찍은 거죠. 예, 이 도원역 여기 이제 사라졌어요. 이미 다 철거됐어요. 사진으로만 이렇게 봐야 돼요. 이런 골목들도 다 철거가 됐을 겁니다. 예, 도원역 앞이라는 게 딱 확인이 되는 게 앞에 그 아시아드 그 축구 경기장이라고 하나요? 그 도원역 앞에 있는 그 축구장이죠. 거기 바로 앞쪽에 도원역이 있고 여기 바로 도원역 앞편 길 건너편에 바로 마을이거든요. 이걸로 확인이 되는 거죠. 도원역 바로 앞이라는 게. 참고적으로 여기 이제 축구장이 이제 생겼지만 옛날에는 우리 인천 분들 아시겠지만 야구장이었죠. 쌈미 슈퍼스타즈, 뭐 청보 핀토스 그런 추억이 있던 곳인데 지금 이제 축구장이 들어와 있죠. 네, 이쪽도 다 도원역에 있었던 곳이에요. 철거가 됐을 겁니다. 아, 진짜 추억의 사진인데 철거가 되면은 이런 사진들이 귀해져요. 뭐 유튜브에 이런 도원역에 관련된 사진이 있거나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볼 수가 있는데 만약 그런 사진이 없다면 그나마 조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사진이 그나마 그래도 조금이라도 가치가 있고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가 되겠죠.
네, 이것도 딱 앞에 그 아시아 그 축구장이 보이는 걸 보니까 도원역이라는 게 도원역 바로 앞이라는 게 확인이 돼요. 여기 다 골목들이 이미 다 철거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긴 그래서 동영상을 못 남겼어요. 뒤쪽 마을들은 다 동영상에 남겼고요. 근데 그 마을들도 하나씩 철거 예정이에요. 개발이 잠정적으로 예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리가 있어요. 다리. 집과 집 사이에 다리가 있어요. <laughs> 재밌는 곳이에요. 여기 말 그대로 도원역이에요. 도원역 건너편 철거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 동네 살았던 분들 아실 거예요. 행복도서관. 아, 뭐 살자 여기 안 살았던 분들도 보면은 재미있어요. 옛날 집 보면은 여기가 옛날에 도원역이 이 꼭대기에 옛날에 그 서양 사람의 좀 유명한 원래는 그 뭐라 그러죠? 별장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인천 상륙작전 그 당시에 이제는 어쩔 수 없는 폭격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별장들은 파괴가 됐죠. 그래서 여기도 도원역도 이 마을이 재밌고 유명한 마을이에요. 그냥 뭐 이런 모습으로 같이 공감하면 돼요. 뭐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이 뭐 동영상 꼭 찾아보겠습니까? 우리 그냥 필요하신 분들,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한번 보는 게 재밌는 거죠. 예, 아까 말한 그 축구장이죠. 이 우주선을 모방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게 인천 축구장입니다. 말 그대로. 아, 진짜 뭐 여기 살았건 안 살았건 상관없지만 살았던 분이 이거 옛날에 나중에라도 보면은 상당히 감회가 새롭겠는데요. 추억 속으로 빠져들겠죠. 이렇게 도원역 쪽에 기와집들이 있었어요. 지금 이제 도원역 그 건너편 철거가 된 그 마을들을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는 아직 철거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여기는요. 이 교회인데 이 교회가 유명한 교회예요. 바로 이 교회 자리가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우리 일제시대 때죠. 한 1900년대 초에 아까 말한 그 서양 사람의 유명한 별장이 있던 자리인데 이제 거기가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인천 상륙작전 어쩔 수 없는 폭격으로 인해 가지고 파괴가 되면서 이제 여기에 이런 교회가 설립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철거된 걸로 알고 있어요. 도원역 바로 앞 건너편. 막 요런 마을, 요런 집들은 아마 철거가 됐을 겁니다. 밑에 있는 쪽은 대부분 철거가 됐어요. 네, 여기도 철거가 된 집이에요. 네, 골목에 있는 집들이 다 이랬어요. 막 좀 경제적 여유가 없는 분들의 집들은 이런 스레트 집들이 여러 채가 좀 있긴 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집도 있었고요.
아, 이거 여기는 말 그대로 철거돼. 여기 지금 앞에 펜스 거기가 도원역이에요. 전철 지나가는 곳. 저 파란 건물이 도원역이에요. 바로 이 길 건너편에 있는 거는 다 철거가 됐습니다. 아, 진짜 몇 년 후에 여기 살았던 주민이 보면은 진짜 감회가 새롭겠는데요. 이런 집도 철거가 됐을 겁니다. 예, 방금 본 집인데 문이 좀 특이해요. 2층에. 저기서 어떻게 2층에 좀 문을 특별하게 냈어요, 보니까. 예, 아마 요 장면이 아마 도원역에서 나와서 길 건너면은 요 길 올라가는 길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도원역 쪽은 보면은 살펴보면은 이 철거 되기 전에 보면은 좀 잘 사는 사람하고 좀 표현하자면 경제적 여유가 좋았던 사람하고 경제적인 여유가 약한 사람이 상당히 좀 극명하게 이렇게 좀 뭔가 차이가 나는 그런 동네이기도 해요. 예, 이게 바로 도원역이에요. 여러분이 보시는 오른쪽이 철거가 된 그 옛날 마을이죠. 아, 진짜 이 모습 보면 감회가 진짜 새로울 거예요. 이게 바로 도원역에서 나오자마자 보게 되는 그 집들입니다. 이게 보면은 하이라이트예요. 어떻게 보면은. 보통 이제 집 동영상으로 소개할 때는 오래된 집, 각 개인의 작은 한 개의 집 이런 거를 잘 살피는데 여기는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이게 전체가 다 철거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전철역에서 도원역에서 전철 타고 가다 보면은 여기가 인상적으로 아주 보이는 집이에요. 보면은 좀 뭐랄까요? 좀 정감이 있으면서도 상당히 세월이 있으면서도 상당히 인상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 동네가. 근데 이게 다 사라진 거예요. 와, 진짜 철거가 이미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없어요. 이 모습이. 이 사진이 하이라이트예요. 아주 진짜 집이 아주 오래된 집 보면 발길이 못 떠나는데, 아, 여기서도 좀 사진을 찍고 있지만 사진을 떠나질 못하겠어요. 아, 이게 하이라이트거든요. 철거된 집들의 모여있는 집들의 하이라이트. 아, 진짜 보고 있으니까 벌써부터 감회가 새롭네요. 여기에 이제 아파트가 지금 이제 철거가 되고 이제 아파트가 올랐을 거예요. 앞으로 5년 안에는 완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진짜 사진이긴 하지만 아주 잘 나왔습니다. 아, 귀중한 자료예요, 이거는. 지금 아까 개인의 하나씩 집을 봤지만은 이게 제일 귀중한 자료예요. 이게 바로 제 첫 번째로 사라진 도원역 앞에 사라진 첫 번째 마을이에요. 뒤쪽으로 가서는 이제는 두 번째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이제 철거가 예정이 돼 있거든요. 아, 그래도 이 사진을 잘 찍어놨네요. 예, 방금 사진 찍은 거하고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이런 게 하이라이트예요. 이 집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철거가 됐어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원역하고 바로 마주보고 있는 거예요. 도원역 바로 길 작은 거 건너면 바로 도원역이고 또 도원역에서 건너오면은 바로 이 마을이에요. 다행히 여러 사진을 찍어놨어요. 똑같은 동네지만은 좀 각도를 여러 군데서 봤기 때문에 이게 좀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사진을 많이 남겨서 다행이네요. 네, 이거는 이제 철거된 도원역의 부분적인 사진이에요. 아까처럼. 거기도 골목이 은근히 많았어요. 아, 집 보세요. 이게 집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어쩔 수 없이 여유가 부족해서 이렇게 주민이 사셨던 곳인데, 이것도 하이라이트예요. 이 집 때문인 게 아니라 이 전체적인 여기 다 철거가 됐습니다. 예, 방금 확대된 사진이에요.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도원역 바로 앞쪽은 잘 사는 사람은 옛날이죠. 옛날. 지금은 뭐 이렇게 양옥에 산다 해서 뭐 우리가 이제 뭐 부자냐 아니냐 그걸 나누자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저는 양옥에 살면은 좀 잘 사는 집이었거든요. 지금은 그냥 평범하다 그러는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좀 옛날에 이렇게 잘 사는 사람하고 좀 표현하자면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하고 이 동네 한 곳에 이렇게 모여있는 집들이 있는 곳이 특징이에요. 이 도원역이. 예, 이런 집이 있었어요. 철거됐어요. 이 철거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까 우리가 전체적인 집을 봤잖아요. 거기에 이제 그 골목들을 올라가면 이런 집들이 사이사이에 있는 거예요. 아, 이 사진을 진짜 찾게 돼서 너무 진짜 다행이라 생각하는데요. 있는 거는 찍으면 되는데 철거된 거는 찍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 철거된 동네 사진을 여러분들은 계속 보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아까 제가 말한 저 교회 보이시고 그 아래쪽, 이 밑에 쪽은 다 도원역 방향이에요. 도원역 방향에 있는 집들은 아까 말씀드린 1차적으로 철거가 됐습니다. 전체적 1차적인 부분, 그 앞에 있는 집들은 대부분 철거가 된 거죠. 이 집이 되게 낮아요. 땅에서부터 되게 낮은 집이에요. 아, 이거 보세요. 그 당시에 힘든 시절에 경제적 여유가 좀 힘들다 보니까 이런 개량형 이런 지붕을 못하고 저 앞집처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아주 이런 비닐 같은 걸로 덮어가지고 이런 비 누수를 막는 그런 시절이 있었죠. 예, 여기 계속 철거된 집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보이시죠? 앞에 도원역. 네, 이런 집들은 철거가 됐어요. 지금 보는 사진들은 철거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몇몇 집, 어떤 거는 철거가 안 됐다 그런 거 빼고는 철거가 됐다 보시면 돼요. 야, 이 사진도 진짜 오래된 사진. 여기서 직진으로 쭉 내려가면은 배다리가 나와요. 헌책방 거리 직진으로요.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철거된 그 동네 그 자리입니다. 바로 여기가. 네, 그 당시에 이렇게 좀 열악한 환경이지만은 이렇게 과외를 하는 집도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여기도 철거가 된 곳이에요. 이 도원역에서 내려가지고 길 건너면은 올라가는 길이죠.
옛날 모습 그냥 많이 나오죠. 예, 도원역이라고 써있는 게 앞에 딱 보이죠. 어딜 가나 보면 마을에는 골목이 많아요. 예, 이렇게 방수 저 지붕을 어쩔 수 없이 좀 여유가 부족해서 이렇게 비닐로 덮어놓고 날아가지 못하게 기와장으로 덮어놓은 거예요. 아, 집 되게 작죠. 인상적인 집이. 여기 진짜 작은 집들이 여러 채 있어요. 남들이 보면 창고로 생각하는데 실제로 주민이 살고 있던 집들입니다. 아, 이거 소중한 자료가 될 거예요. 이게 뭐 빌라 동네라든가 이런 데가 철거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경우를 우리가 뭐 이렇게 소중한 자료가 된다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뭐 빌라 이런 우리가 이제 소중한 자료라는 거는 옛날 집, 우리 근대의 모습들이 있는 그런 동네가 사라지고 아파트가 섰을 경우, 그런 경우에 그 근대의 모습들이 사진으로 남지 못하면은 말 그대로 이제는 아쉬운 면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런 게 그나마 아주 소중한 자료가 된다는 건 그런 의미죠. 생각보다 이 도원역 철거된 집들 많이 사진이 남아있어요. 진짜 다행입니다. 충분히 사진을 많이 이 사진을 동영상에 담을 만한 동네의 가치가 있거든요. 아마 물론 당연히 뭐 이쪽 하면 대부분은 몰라요. 당연히 전국적으로 뭐 이렇게 유명한 관광지가 아니니까. 근데 상당히 세월적으로나 시간학적으로나 조금 이 동네의 스타일을 알면은 소중한 가치가 있는 자료가 될 것입니다. 예, 그 당시까지만 해도 빨래를 건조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게 이 사람이 살고 있었던 곳이죠. 주민이 살고 있었던 곳이에요. 이게 아마 2018년도 정도의 사진을 찍었었을 거예요. 아, 이런 골목이 있었어요. 도원역 길 건너편에. 예, 집이 아주 특이하면서 옛날 집인데 집이 특이하면서 진짜 인상적이죠. 예, 여기까지 도원역 앞에 철거된 마을 동네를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